반갑습니다. 리플에 호재가 넘친다는 뉴스는 차고 넘치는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호재가 쏟아지는데도 XRP 가격은 생각보다 큰 반응을 하지는 않고 있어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 그렇다면 진정한 리플의 떡상 시기는 언제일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SEC의 항소 철회 소식 직후에 16% 급등한 바가 있었죠. 그리고 3,800원까지 XRP는 상승한 기록을 남겼었습니다. 최근에 단기 조정 준 이후에 교차 항소 합의 이슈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3,600원 선에서 추가 상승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을 보시면서 아마도 이게 진짜 호재가 맞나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 이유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SEC에 아직 공식적인 발표가 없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이 대부분 관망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리플 커뮤니티에서 핫한 이슈로 자리 잡고 있는 썰이 소송 종료 소식이 이미 시장에서 선 반영됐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XRP가 작년 11월부터 1월 사이에 단기간에 580% 급등을 했고, 미국 SEC와의 법적 공방이 마무리된다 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미 가격 자체가 선반영됐을 거다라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전 SEC 변호사 제임스 페럴 측에서도 이번 차례는 SEC만의 결정일 뿐이고 향후에 주 정부나 다른 연방기관, 심지어 민간 원고들에 의해 가지고 XRP 판매 행위가 문제가 될 수 있다, 이런 지적을 남기면서 XRP의 법적 불확실성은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 라는 주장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와는 별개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측에서는 이 상황을 현재 미국 시장 진출의 전환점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인터뷰에서 이전까지 리플의 고객의 95%가 미국 외 지역이었지만 이제는 미국 내에서 새로운 계약과 사업 확대가 가능해졌고, 트럼프 행정부 이후에 미국 시장에서 리플의 위상이 달라지고 있다 라는 언급을 남겼습니다. 이런 흐름들 속에서 리플의 IPO 신규 상장 추진이나 XRP ETF에 대한 기대감 또는 DeFi 기능에 대한 확장까지 여러가지 다양한 펀더멘탈 이슈들이 뒤따르고 있는 상황에서 여전히 XRP가 중요한 제도권 진입 후보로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SEC의 공식 성명 발표, 그리고 3월 27일 긴급 회의 결과가 XRP의 가격 흐름에 있어 상당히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리플이 구축하고 있는 글로벌 송금 인프라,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나 CBDC 플랫폼으로서의 성장성 자체가 핵심적인 모멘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XRP는요, 사건의 종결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장 국면의 시사점에 서 있는 상황이고, 단기 가격만으로 이 흐름을 판단한다기보다는 지금 만들어진 제도권 진입 흐름이나 규제 리스크 해소라든지, 그리고 미국 내부 신뢰 회복이라든지 여러가지 본질적인 변화에 더 주목하셔야 되는 시점입니다. 이러한 점이 하나 둘 해결되어서 XRP가 새로운 시장 국면에 접어들면 전고점 5,000원을 가볍게 뛰어넘는 진정한 리플의 불장이 시작될 텐데요. 이러한 리플코인의 강력한 상승세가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리플의 주요 목적인 국제 송금 시스템에 있어 더욱 빠르고 획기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리플 레이어2 코인이 각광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오늘 소개드리는 이 코인은 리플 블록체인에서 개발된 유일한 레이어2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 XRP가 10배 오를 때 100배, 1000배 상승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코인 홈페이지를 보면 메인 화면에 XRP 생태계를 위한 side chain이라고 프로젝트 목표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Side chain이란 XRP 체인을 더 원활하게 구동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체인을 말합니다. 따라서 XRP 생태계가 커질수록 이 코인의 사용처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죠. 그리고 이 코인의 이용자가 늘어날수록 XRP 또한 원활한 환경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두 코인은 공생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코인의 백서를 보면 XRP 레저의 포크라고 되어 있죠. 하드 포크와 비슷한데 XRP의 좋은 특성은 유지하면서 레이어 2의 존재 가치인 확장성 개선을 위한 추가적인 코드 개발 가능성을 열어둔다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이어 2 smart contract를 맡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죠. 향후 리플 생태계에서 결제는 레이어 1, 즉 리플 레저에서 처리하고 어플리케이션 등의 서비스 영역은 레이어 2인 이 프로젝트를 통해 처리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기술자들이 모인 리플 커뮤니티에서 우려한 것이 뭐냐면 앞으로 이 코인으로 수요가 너무 많이 몰릴 것이라는 거죠. 레이어 2는 앞으로 블록체인이라는 뿌리 위에 펼쳐질 꽃과 열매들, 즉 블록체인 전용 앱들을 연결합니다. 이 중요한 연결이 거의 이 코인 하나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기술자 커뮤니티에서 이 코인이 혹시라도 XRP보다 커질 것을 우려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리플 기술자 대표를 맡고 있는 슈아르츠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로운 체인이 기존 체인의 가치를 떨어뜨릴 것이라는 생각은 지금 걱정할 내용이 아니라고 말이죠. 이 코인이 너무 커질 것에 대한 기술자들의 우려를 기술자 대표인 CTO 슈아르츠가 직접 나서서 달래주네요. 이 코인 얼만큼 중요한 프로젝트로 인식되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코인은 작년 12월에 출시되어 아직 1년도 안 된 초기 단계입니다. 현재 47원, 그리고 시총 역시 270억 수준으로 45조인 리플 XRP에 비해 100분의 1도 안 되는 저평가 영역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물량의 98% 이상 이미 유통되고 있기 때문에 개발팀의 언락으로 인한 하락 충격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네요. 이 코인은 리플과 직접 연결되어 앞으로 리플 생태계 구성의 핵심 역할을 맡게 되는 만큼 리플 CTO의 집중 관리를 받고 있는데요. 아직 저평가의 영역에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리플사에서 프로젝트에 지대한 관여를 하고 있는데 아직 공개적으로 꺼내고 싶지 않아 하기 때문입니다. 리플의 완전한 소송 종료가 받쳐줘야 전략적으로 금융권 사업 전개가 시작되겠죠. 그때 이 코인은 폭발하게 됩니다. 그것을 지금 미리 펼쳐서 망치고 싶지 않은 거죠. 아직 리플 네트워크 내부 거래 정도로 막고 있는 것을 통해 유추 가능한 부분입니다. SEC의 소송 종식은 곧 리플 채택과 직결됩니다. 그에 따라 금융권의 리플 시스템 도입은 확장되죠. 금융권의 요구사항은 다양합니다. 국가와 지역별 특수성들 때문인데요. 이러한 케이스 하나하나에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리플은 확장성을 높여야겠죠. 그래서 이 코인이 등장한 것입니다. 리플 생태계 확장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기술자 커뮤니티에서는 오히려 이 코인이 너무나도 커질 것을 우려한 것이죠. 리플 XRP 성장과 함께 수백, 수천 배 동반 성장할 이 코인 정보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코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안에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9번과 레이어2 메시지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